안녕하세요, 유세미입니다. 오늘은 소극적인 사람이 인기 얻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극적이다. 성격의 어떤 그런 이렇게 딱 틀을 씌우는 그런 그 표현인데요. 내가 소극적이다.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인가 하면 말주변도 없고 남 앞에 나서서 말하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막 떨리고 발표를 시키거나 이러면 또 무슨 건배사 하라고 이러면은 참 그게 미리부터 막 스트레스 받고 걱정되고 이런 분들 계시죠. 그리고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이렇게 좌중을 딱 휘어잡고 리드하고 막 이제 재미있는 얘기도 잘하고 인기 있는 사람 보면 부럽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천성이 그렇지 않아 갖고 이제 못 하는 건데, 그런 이제 그 상담을 받았었어요. 그 유세미 직장 수업에 나오는 그런 어떤 솔루션들 있잖아요. 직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, 그리고 이제 대인관계, 인간관계에서도 이렇게 해라, 이제 이런 솔루션들을 영상을 막 열심히 본대요. 열심히 보시는데 분명히 그게 좋은 솔루션이긴 하지만 내가 워낙 소극적이라서 그래서 그대로 하지는 못하겠다. 예를 들어서 뭐 남들한테 먼저 막 웃으면서 밝게 인사하고, 그리고 거기서 플러스 알파 막 안녕하세요, 그다음에 과장님 뭐 머리 다시 새로 하셨어요? 멋있으세요? 막 이런 얘기 죽었다 깨나도 난 못하겠다. 그래서 그냥 영상을 보는 걸로만 그치지 그게 액션으로 이제 연결되지 않는다. 이런 고민을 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은 오늘의 영상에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내가 소극적이지만 분명히 그 사회에서나 아니면 직장에서나 분명히 인기 있는 사람이 될 방법이 있습니다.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나서고 막 웃고 인사하고 이러지 않는, 그렇지만 소극적인 내가 할 수 있는 거기에 오늘 포커스를 맞춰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나서지 않으셔도 되고요. 막 활짝 웃으면서 내가 먼저 말 안 붙이셔도 되고요. <laughs> 그래도 인기 얻는 방법은 뭘까? 자, 제가 어떻게 이 원고를 썼냐면요. 직장 생활을 길게 했잖아요, 제가. 그 중에서 우리 그 동료들이나 뭐 후배들이나 선배들이라도 대단히 소극적이면서도 다른 어떤 직원들한테 인기 있었던 사람들을 떠올려 봤어요. 그 떠올려 본 그 사람들이 왜 그 사람들은 인기가 있었을까, 과연? 왜 좋아했을까? 왜 호감을 느끼고 그 사람을 인정했을까? 굉장히 소극적인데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제가 이제 추려봤습니다. 첫 번째는요. 한결같은 태도예요. 한결같은 태도. 이거를 이길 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떤 뭐 그 본인의 유머러스한 어떤 그런 이렇게 말주변 이런 것도 한결같은 태도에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. 한결같은 태도를 가진 사람이 훨씬 더 인기 있습니다. <laughs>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내가 이제 뭔가 특성이 있어야 되잖아요. 나는 소극적인 사람이에요. 그래서 남 앞에 나서고 싶진 않지만 회사에서 잘 지내고 호감을 얻고 싶고 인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한결같은 태도를 가지십시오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그걸로 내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거예요.
적극적이지 않아도 되잖아요. 내 노력을 얼마든지 가능한 부분이니까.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. 한결같은 태도는 어떤 건가 하면, 이제 첫 번째, 어떤 디테일한 거, 사소한 약속, 어떤 이런 것도 꼭 지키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. 왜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것 좀 알아봐줘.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, 아, 거기다 두고 가세요. 내가 저기 뭐지, 나중에 지금 이거 하고 나서, 뭐지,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라고 하고, 그 사람이 다시 그거 어떻게 됐어? 라고 이렇게 체근할 때까지 거기에 대해서 확답을 안 주는 사람들이 있죠. 그런데, 제가 이거 끝내고 확인할게요. 라고 얘기했으면, 이거 끝내고 바로 확인해서 그 사람이 찾기 전에 연락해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상대방의 어떤 그런 호감도를 높이는 굉장히 큰 역할입니다. 또 어떤 건가 하면, 그냥 밥 먹는 시간에 모여서 점심시간에 막 밥 먹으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어떤 선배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거기 상수동에 거기 새로 들어왔다는 그 커피 브랜드 그게 뭐지? 그거 굉장히 요새 핫하다고 난리 났던데? 뭐더라 뭐더라? 막 이러면은 글쎄 뭐더라? 이러면은 이제 그거를 나중에라도 식사 시간 끝나고라도 찾아서 이더니까 막 찾아서 아까 말씀하시던 그 커피 브랜드 이런 겁니다. 이렇게 <laughs> 얘기해 주는 거. 그러니까 그거 누구 좀 그거 좀 뭐지 한번 찾아볼래? 라고 하면은 아, 예, 알겠습니다 선배님 이라고 하고 정말 빨리 찾고, 아니면 그 무슨 얘기더라 하고 지나가면서 다들 그거 뭐지 생각나는 사람 있으면 나한테 얘기 좀 해줘 라고 했으면은 정말 그게 내가 특별히 대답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. 그래도 그런 작은 거라도 확인해서 얘기해 주는 거. 이런 사람 굉장히 인상적이에요. 그래서 사소한 약속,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그거 확인해서 알아봐 주기로 한 건 항상 알아봐 주는 거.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요. 굉장히 또 사소한 걸 또 찾아볼게요. 예를 들어서 1,000원짜리 있어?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받았어요. 그러면은 이거를 사무실에 들어가서 내가 1,000원짜리 뭐 현금으로 써야 될 일이 쓰고 나서도 사무실에 들어가서 그 1,000원을 어떻게 이제 그 지갑에 내려내 꺼내서 그 사람한테 이거 아까 그거 나 빌려줬던 1,000원 고마웠어? 이렇게 돌려주는 거. 1,000원 사실 그거 이렇게 동료들 간에 뭐 안 줘도 그만이고 뭐 이런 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 500원도 그렇고 1,000원도 그렇고. 그러나 그런 어떤 사소한 것까지 꼭 일일이 챙겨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이런 것도 어떤 한결같은 태도의 아주 그 사소한 그 부분을 지키는 사람의 이제 특징입니다. 예전에 저희 회사에 어떤 직원이 있었나 하면, 제가 이제 그 오후 시간에 막 직원들 배고플 거 아니에요. 그래갖고 이제 2만 원을 딱 주면서 직원들 뭐 간식 해서 나눠 먹어. 그리고 저는 아마 미팅을 나갔어요. 그때 <laughs> 나중에 갔다 오니까 책상 위에 그 영수증하고 750원이 이렇게 다 얹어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도 봉투에다 이렇게 탁 작은 봉투에 담겨서 잘 먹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뭔가 하면 그냥 2만 원 주면 2만 원어치 우리가 뭐 사 먹으면 돼 라고 생각하는 직원이 있는가 하면, 분명히 이렇게 이렇게 먹을 걸 샀는데 750원이 남았어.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도로 잔돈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런 그 친구가 굉장히 소극적인 친구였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말도 잘 안 하고, 그런데 어떤 그런 걸 보면 다른 일도 이렇게 꼼꼼하게 하겠구나, 정확하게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걸 나를 안 줘도 상관이 없는데 그걸 딱 받았을 때 느끼면 그 친구에 대한 어떤, 아, 저 친구는 참 꼼꼼한 것까지 잘 챙기고 한결같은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일 거야 라는 무의식적으로 그런 이미지가 계속 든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소한 부분에 대해서 잘 지키는 어떤 그런 습관들, 그런 거를 갖다가 한번 이제 나는 그러고 있나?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뭔가 하면요, 한결같은 태도에서 두 번째는 타인이 자신의 유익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는 사람, 이런 사람 얘기예요. 그 사람 자체를 존중하는 거죠. 이것도 예를 들어 볼게요. 부장님이 퇴직하셨어요. 근데 부장님 평소에 부장님 밑에서 그냥 충성, 저 부장님을 위해서 정말 충성을 다 바치겠습니다. 충성, 충성 막 난리 나고, 뭐 부장님 생신이다 얘들아 뭐 이런 그 과장 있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모여서 막 술 마시면서 부장님을 위해서 우리 건배하자 뭐 이런, 부장님 막 낯간지럽게 막 이렇게 하는, 그러면서도 부장님 기분 나빠하지 않는 이런 직원이 있어요. 그런데 부장님이 이제 퇴직을 하셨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직원은 그때처럼 그렇게 열심히, 아, 내가 원래 부장님 오른팔이었는데 막 저기 명절인데도 막 선물도 보내고 작은 거지만 연락하고 잘 계시냐고 막 묻고 막 이제 이 친구가 그럴 것 같은가 하면 이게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. 그렇게 현직에 있을 때 막 그 충성을 맹세했던 직원들은 그렇지 않고, 의외로 그때는 그냥 뭐 그냥 별 말도 없고 뭐 따로 인사도 잘 안 하고 그냥 그 같이 이렇게 밥 먹는 자리에도 저 구석에 앉아 있고 이랬던 직원이 명절에 꼬박꼬박 연락하고 이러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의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겠냐고요. 굉장히 한결같은 그런 이미지겠죠. 그 저희 직원 중에서도 제가 이제 같이 일했던 후배들 중에서도 그런 직원이 있어요. 저는 이제 워낙 그 직원들이 많았던 그런 이제 그 일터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후배 직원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그 중에서도 막 그때 막 저랑 막 이제 막 정말 그야말로 잘 지내고 이랬던 직원들도 물론 지금 연락하고 이러지만, 그때 별로 그렇게 저한테 뭐 이렇게 썩 이렇게 다가와서 뭐라고 안 했던 직원들 중에 지금까지, 그때 정말 친하다고 생각 안 했는데 지금까지도 정말 딱 그 뭐 명절, 뭐 크리스마스 뭐 이럴 때, 그리고 이제 그 유튜브 방송 하잖아요, 제가. 그러면 유튜브 선배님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. 특히 뭐 이런 게 좋았습니다. 이렇게 막 코멘트 붙여가지고 어쩌다 한 번씩 연락하는 친구가 있어요. 그런 친구들 보면 참 저 친구는 한결같구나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. 그렇게 그 타인에 대한 어떤 한결같은 마음, 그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. 또 그 친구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떤 친구였냐면 왜 회사에 인턴이나 아르바이트 직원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명절이 되면 직원들한테 이렇게 뭐 선물 세트 이런 게 나오잖아요. 근데 그때도 아마 인턴 아르바이트는 그 선물이 아마 누락이 됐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회사에서 인턴 아르바이트 거는 챙기지 않은 거예요. 그러면 이 친구는 본인 거랑 그 다음에 그 좀 만만한 좀 친한 저기 그 동료 거 일로 내놔 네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그냥 마치 니네 거 안 나왔으니까 이거 줄게 이게 아니라 이거는 뭐 누구씨 홍길동 씨 겁니다. 이건 누구 겁니다. 회사에서 나왔습니다. 이렇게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친구를 보면서도 아, 저 친구는 참 이제 정말 그렇게 소심하고 말도 없고 이런데 딴 직원들이 저렇게 인정하고 이러는 이유가 바로 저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게 아직까지도 생각이 나요. 그렇게 티 안 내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정말 사람 자체를 이렇게 존중하는 거죠. 그리고 뭐 신입사원한테도 막 귀찮잖아요, 사실. 그런데 신입사원한테도 구체적으로 이것저것 막 가르쳐주려고 노력하고 이제 이런 부분, 한결같은 부분, 이거는 내가 지금 없는 성향이라도 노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특히 이제 소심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막 앞서서 자, 나를 따르라 이건 아니지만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1대1로 굉장히 그 사람을 존중하면서 한결같지 않게 대한 어떤 태도 이런 걸로 해서 대단히 호감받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요소가 됩니다. 또 한번 볼까요? 한결같은 사람은요, 상황에 따라서 태도를 바꾸지 않는 사람이에요. 상황에 따라서. 승진하면 달라지는 사람도 있어요. 승진하면 대리 때는 안 그랬는데 과장 됐더니 사람이 변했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대리나 과장이나 뭐 이런데 하여튼 어쨌든 막 변하고, 게다가 이제 특진했으면은 이제 선배들한테도 이제 왜 그런 자격지심이 있다고요. 내가 후배지만 내가 이제는 직급으로 위니까 나를 존중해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어떤 그런 게 있어서 선배가 이제 좀 참 좀 마음이 안 좋으니까 그냥 뭐 대충 이렇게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막 정색하고 이렇게 상황에 따라 태도를 그렇게 딱 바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좀 슬기롭게 해야 되는 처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어요. 뭐 갑자기 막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겨서 좋은 데로 이직을 했거나 아니면 사업을 해서 굉장히 성공을 했거나 아니면 막 특진을 했거나 내 상황이 예전보다 갑자기 막 좋아졌을 때 그 예전에 비해서 어떤 나의 마음가짐, 그 다음에 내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지 않는 거, 이런 것도 한결같은 사람, 한결같은 태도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요소가 되겠습니다. 한결같은 사람이 되는 게 가장, 가장 그 소극적이면서도 남들에게 인기를 얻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제가 예전에 현장을 되돌아봤을 때 그게 가장 큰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시고요. 두 번째 뭔가 하면 스마트한 태도예요. 이건 뭐 두말할 나위 없죠. 사회에서 스마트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게다가 일단 한결같은 태도가 베이스로 딱 깔린 상태에서 내가 스마트하면 인기 있고 호감 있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내가 아무리 이제 막 소극적이고 뭐 회식 시간에 아무 말도 안 하고 저 구석에 앉아 있지만 <laughs> 노래방에 가서 탬버린도 안 흔들고 앉아서 그냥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 있고 괜히 이제 막 재미없으니까 들락날락 전화하는 척하면서 들락날락 거리고 뭐 음료수 사올게요 이러면서 막 이제 음료수 사다 놓고 밖에 나가서 이제 뭐 담배 피우고 있고 뭐 전화하고 있고 이러는 그런 소심한 분들이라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스마트한 태도를 갖추고 있으면 그런 분들은 굉장히 인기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뭔가 하면 피드백이 빨라야 돼요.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남들한테 이익을 주는 거죠. 그래서 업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협조가 되는 거. 그러니까 인테리어 팀에서 지금 뭐 저쪽 영업팀에다가 어떤 매장에 어떤 인테리어 도면을 넘겨주기로 했으면 정말 정확하게 빨리빨리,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이런 게 문제가 있다라고 빨리 전해서 저쪽이 좀 난감하지 않게끔 일을 도와주는 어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말하면 저 사람이 굉장히 일을 스마트하게 잘해서 내가 되게 이익이야 라는 느낌을 사람들한테 주는 거죠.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이 호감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. 뭐 간단한 거 이런 거래도 있겠죠. 메일 같은 거 빨리 회신해 주는 거. 거래처에서 메일 같은 거 왔는데도 물론 뭐 메일을 갖다가 막 하루에 딱 정해놓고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수시로 보면 안 돼요. 그렇지만 어쨌든 봤을 때는 바로 피드백을 해줘야 되는 거죠. 아침에 한 번, 뭐 아니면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본다. 아니면 뭐 점심시간 전에 메일을 보고, 아니면 퇴근 시간 전에 메일을 본다. 그럼 최소한 본 메일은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메일에 대한 빠른 회신도 되게 사람의 이미지를 좋게 하는 거고, 카톡 같은 거 보내잖아요. 카톡 일자 없어졌어요. 일자 없어졌는데 답장 안 하면 씹힌 거잖아요. <laughs> 그렇게 되면 굉장히 이미지가 나빠집니다. 그리고 나 무시하나? 이 사람이 일을 잘 못하는구나. 이렇게 생각하고 불쾌해지는 거죠. 그래서 카톡에도 빨리, 그 다음 메일에도 빨리, 아니면 빨리 연락 못할 것 같으면 아, 제가 확인하고 언제쯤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거라도 써서 보내야 되는 거죠. 그렇게 하는 게 일을 시원시원하고 빨리 한다고 굉장히 호감을 얻는 방법이고요. 그리고 누가 와서 이제 이런 이런 거 지금 마케팅팀에서 이거 확인해서 이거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, 아, 제가 지금 바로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럼 만약에 제가 지금 바로 확인하고 라고 얘기했으면 바로 확인해서 연락해 줘야 되는 거죠. 근데 바로 확인하고 연락한다고 그랬고 연락이 안 와서 또 재촉하게 만드는 거죠. 그러면 바로 확인해서 연락이 안 되면 바로 확인했는데 지금 저쪽에다 연락을 할 수 없을 만큼 뭔가 또 pending 사항이 있어서 다시 확인하고 확인하고 다른 사람을 걸쳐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확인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일단은 전화를 해야 되는 거죠. pending 사항이 있어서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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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는 지금 별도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퇴근 전까지 다시 연락드릴게요. 이렇게. 그게 이제 전화 딱 한 15초만 하면 되는 건데 그걸 안 해서 이 사람은 일을 스마트하게 한 사람, 이 사람은 일을 스마트하게 한 사람으로 갈리는 그런 어떤 요인이 되는 거죠.
또 스마트한 사람, 그 피드백 잘하는 거 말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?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스마트한 사람입니다. 정보를, 지금 정보의 시대 아니에요? 정보를 많이 꿰고 있으면 나한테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정보를 많이 가질 수 있게끔 공부하고 노력하지 않는 거죠. 내가 소심하다. 나는 어떤 특성을 가져야 할까? 정보를 많이 가지십시오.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로 사람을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김 과장은 그쪽에 관련돼서는 완전 빠꼼이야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아, 저 사람, 저 친구한테 물어보면 모르는 게 없어. 라는 거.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 특성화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아, 뭐 마케팅, 요즘 뭐 저런 그런 SNS 마케팅 같은 거는 김 과장하고 의논해야지 뭐 딴 사람하고 의논할 게 뭐 있어. 저 사람한테 가서 의논하면 돼. 라거나 뭐 인테리어는 뭐 누구, 뭐 이렇게 디자인은 누구 라든지 뭐 요즘은 뭐 디자인 뭐 따로 자료 찾을 것도 없어. 저 홍대리한테 얘기해봐. 뭐 이런 거. 이렇게 자기를 어떤 정보, 어떤 한 전문 쪽에 특성화시키는 게 대단히 중요한 무기가 됩니다. 그런데 난 소심해서 인기도 없어. 그러면서도 열심히 공부도 안 해. <laughs> 정보도 없어. 뭐 어느 쪽으로 전문가도 아니야. 그럼 그러고서 막 투덜대는 거죠. 난 성격이 소심해서 인기가 없어요. 이렇게. 사실 성격이 소심해서 인기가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이 스마트하지 않아서 인기가 없을 수도 있다는 사실 확인하시고 내가 정말 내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인가? 내가 정보를 많이 모으고 업데이트하고 트렌디하게 되려고 노력하고 있나? 이런 거를 갖다 끊임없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요즘 직장인들입니다. 그렇게 하시고요. 자, 세 번째 뭘까요? 기본기가 충실한 태도예요. 기본기. 난 소심해서 인기가 없고요. 저는요 좀 그래요. 라고 얘기할 게 아니고요. 기본기만 충실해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뭔가 하면 이제 활발하고 적극적으로 하는 게 죽어도 안 되는 스타일이잖아요. 그러면 인사들 뭐, 안녕하세요 과장님. 오늘 참 좋은 날씨입니다. 부장님 안녕하세요. 주말에 잘 지내셨어요? 주말에 뭐 어디 특별히 뭐 하셨어요? 뭐 이렇게 하는 주변 머리가 없다는 거죠. 내가 난 도저히 그렇게 못해요 라고 하면 그런 건 하지 말고 인사는 그냥 이렇게 목례만 하는 것밖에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하더라도 기본기 다른 걸 지켜야 될 건 어떤 건가 하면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는 거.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도 바로바로 하는 거. 이런 거죠. 그러니까 고맙다는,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제 뭔가 그 내가 이제 자료를 요청했을 때 자료를 갖다가 이제 메일로 보냈어요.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메일로 아, 자료 빨리 넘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남들은 그냥 보내주는 게 당연한 거니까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. 그냥. 근데 고맙습니다. 나를 특성화시키는 거죠. 고맙다는 얘기를 잘하는 사람으로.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 얼굴 봤을 때, 아, 그 자료 잘 받았습니다, 김대리님. 그거 자료를 꼼꼼하게 챙겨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고맙습니다. 또 얘기하는 거 두 번 얘기했죠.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뭐 회식 자리에서 또 만났다고 쳐요. 그러면 아, 그때 그 자료 잘 썼어요, 김대리님. 한 번 더. 자, 고맙다는 얘기는 세 번이 기본입니다. 세 번, 세 번.
굉장히 중요한 얘기고요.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정말 아, 저 사람은 뭐 그 정도 갖고 저렇게 고맙다고 그래 막 이러면서도 호감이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. 이제 뭐 커피나 음료수 같은 거 이렇게 하나, 뭐 캔 음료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그거 자료 잘 봤어요? 막 이러면서 탁 갖다 주고 막 이러는 거. 지난번에 그 이제 와서 뭔가 브리핑 해주세요. 우리 이제 그거 이제 해야 되니까 와서 이거 회의 시간 도와주세요 라고 했다고 치자고요. 그러면 그때 아우 수고 많으셨어요. 감사했어요. 그래서 캔커피 하나 이런 거. 사실 뭐 캔커피 하나로 마음을 전하는 거 이런 거 되게 재밌잖아요. 귀엽고. 그거 아니면 뭐 요만한 초콜릿 이런 거 있잖아요. 초콜릿 몇 개 이렇게 갖다 놓고서 그 초콜릿 하면서 아 감사합니다 막 이러는 거. 굉장히 호감을 사는 어떤 귀여운 방식이죠. <laughs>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도 잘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미안하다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뭘 잘못해놓고. 그러면 아 늦었으면은 아우 이거 늦어서 미안합니다 얘기해 주는 거죠. 무조건 미안할 때만 미안하다고 얘기하는, 자 이제 말씀을 정확하게 들으셔야 돼요. 미안하지 않은데 미안하다는 남발하는 거는 아주 안 좋은 일이고요. 정말 미안했을 때 정확하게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게 호감을 사는 방법입니다. 근데 정확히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될 내용에도 아 그건 뭐 그쪽 팀에서 원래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러고서 미안하다는 말 안 하는 거, 이러면은 정말 호감 사기 어렵죠. 그래서 아 이건 저희가 실수한 거네요. 미안합니다. 이렇게 정말 아주 담백하게 그렇게 사과하는 그런, 그렇다고 해서 뭐 어디다 똑똑 두드려서 아, 죄송합니다 과장님 이렇게 하고 막 들어가는 건 그건 절대로 안 되고요. 미안한 일이 있을 때는 잘 사과한다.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호감을 얻는 방법입니다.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, 자, 고맙다는 말, 고마운 일을 자꾸 곱씹으면 자기 우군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꼭 활용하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이제 소극적인 사람이 어떤 사회에서 뭐 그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일반 사회에서도 인기 얻는 비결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. 소극적인, 아, 나는 참 성격이 소극적이야 라고 하셔서 뭐 위축되거나 나는 참 그게 내 성격의 단점이야 라고 절대로 말씀하지 마세요. 단점 아니고요. 소극적인 성격은 그냥 소극적인 성격인 어떤 특성인 거예요. 그러나 내가 이제 이 소극적인 특성을 잘 활용해서 사회생활을 잘하고 호감을 얻고 인기를 얻으려면 소극적인 성격으로도 충분히 노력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